장점은 일단 화전에 꽈배기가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거기 스마일 명물 찹쌀 꽈배기라고 있거든요. 진짜 학교 끝나고 맨날 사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수업하다가 밖에 헬기 소리 들리고 뭐 그런 거?
네. 만약 서울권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이면은 이제 화정 가면 자연, 자, 자연을 느낄 수 있는
<laughs> 자연 친화적인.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자연 친화적인
아, 너무 어거진가 이거? <laughs>
더라고.
소똥 냄새 많이 나지 않나요?
아, 진짜 일명 <laughs> 항대.
저희는 이제 항내라고 하죠. 네, 네, 항내.
거기 비료 냄새가. 아, 근데 거기 냄새 한번 익숙해지면 이제 어떤 냄새도 좀 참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자 단점이죠. 면역이 생겨요. 캠퍼스 건물 이동하는데 많이 힘을 들이지 않아도 된다. 건물들이 좀 많이 붙어 있어서
네. 기숙사에서 가장 먼 그 강의 듣는 수업 시간, 수업 거기까지 뛰면은 삼 분 내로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문에 바로 지하철역 있고. 듣다 보니까 좀 씁쓸해지네요.
놀고 먹고. <laughs> 장단점이지 뭐.
<laughs> 아, 너무 쥐어짜내.
양날의 검.
아니 아니 좋아.
음.
그리고 뭐 학교 안에도 뭐 옛날 기종 조그마한 세스나나 이런 항공기들이 있어가지고 어, 박물, 에, 네.
음. 애기들이 견학을 많이 오죠. 이제 요즘은 취업하기가 많이 힘들고, 저는 문과였으니까 문과 학생들은 이제 전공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아, 나 뭐 먹고 살지?
음, 음,
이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 기업도 여기저기 써보고 공무원 시험도 준비하고 그러는데, 이제 저희는 길은 우선 딱 정해져 있는 거, 할 일은 전부 정해져 있고 이제 그것만 따라서 가면 내가 열심히만 하면은 이제 그 길은 정해져 있으니까 취업길은 딱 정해져 있는 거?
음, 음.
전문성이 장점이죠.
그치, 그치.
음. 캠퍼스 라이프는 이제 항공대 오시면은 좀 포기를 하시는 방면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laughs>
아니면은 좀 저희 학교가 그래도 홍대랑 신촌이랑 가까우니까 다른 대학생들이랑 연합 동아리 이런 것도 하기가 수월해서 그런 거 하는 친구들도 꽤 있더라고요.
음. 항적들 많죠.
있죠. 네.
엄청, 엄청 많죠.
그러니까 뭐 항공기 막 뭐 날아가면 뭐 저거 기종 뭐다 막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매 수업 때 끝나고 나서 그 수업 내용을 질문하는 거 말고 그냥 평소에 궁금했던 항공 지식들 이런 거를 교수님이랑 막 이야기하고.
음, 음, 이제 대부분 뭐 컴활 일 급이나 <laughs> 한국사 이런 거는 좀 기본으로 깔고 가는 편이고, 거기다 이제 항공무선통신사 자격증이 있어요. 그것도 따야 되고, 관제교육원에 들어오게 되면 항공교통관제사 이제 면장이라고 해가지고 쉽게 말하면은 뭐 자동차 운전면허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운항관리사는 운항관리사 필기, 실기가 있는데 운항관리도 실습을 해야지만 실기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항공대를 안 오면은 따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자격들이에요.
이제 운항관리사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기상기사나 뭐 이런 것들도 취득을 하더라고요.
음. 맞아, 거기다 이피티에이.
네.
응. 이 거기다가 이제 오픽이나 뭐 토익 이런 기본 영어 자격증 정도는 거의 대부분 이제 따고 졸업하는 것 같아요.
이피티에이도 필요하지. 음, 그렇지.
뭐 다른 대학들이랑 비슷하게 운영되는 중앙 동아리들은 다 있고 항공대만 있는 게 활공회? 뭐 또 그런 거 라퓨타?
라퓨타.
라퓨타는 열기구 타는.
열기구 타는 동아리고, 활공회가 이제 글라이더 타는 동아리. 그 다음에 이제 과 동아리로는 엘에이씨라고 이제 항공 관련 논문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요약해서 발표도 하고 의견도 나누고.
또 최근에 생긴 게 무인기 관련해서 또 이슈다 보니까 쿠탐이라고 해서 무인기 관련해서 지금 막 많이 연구가 이루어지는 거를 바탕으로 해서 논문 있는 거를 공부해서 지금 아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좀 공유하고, 아 지금까지는 이제 항공교통학과의 소모임이었고 저희 항공교통물류학부의 소모임은
물류학부 어울림은 공연 동아리인데 이제 연기, 약간 뮤지컬 같이 연기하고 뭐 노래하고 춤추고 좀 그런 소모임이고, 신나는 사물놀이였나?
춤 있고 노래 있고.
근데 지금은 요즘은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저희도 신입생 때가 좀 몇 년이 지나가지고 좀 가물가물하네요.
이제
<laughs>
그쵸?
네, 저희는 그러니까 교차 지원이 가능하고 저희 둘 다 정시로 왔고요.
음.
일단 성비?
성비는 육 대 사 정도? 그러니까 오 대 오까지는 아닌데 남자가 조금 더 많고, 저희 그 물류학부가 백 명 좀 안 되지 않나?
조금 더 있지. 교물? 어, 백, 백 명 넘을걸?
어, 한 학년에 백 명? 근데 그 중에서 한 뭐 한 육십 명 정도가 남자, 사십 명 정도 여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뭐 대충 그런 느낌? 문과 친구들이 약간 이과적인 그런 과목 있으면은 그거 말고 다른 거를 듣거나 그렇게 해서 하기도 하고.
음. 근데 사실 지금 전공 공부하면서 느껴지는 거는 문과라서 딱히 막 전공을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 이런 거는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뭐 물론
전혀 없지.
그러면 이제 딱히 문이과 상관없이 학교 들어와서는 뭐 비슷비슷하다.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사실 저희가 둘 다 문과라서 그런 거?
<laughs> 아, 막 그럴 수도 있겠네.
<laughs> 뭐 이과, 이과 친구들이 느끼기에는 아예 뭐 문과서.
그치, 그치. 뭐 일단 홍대랑 가깝다. 홍대 십 분?
지하철로 네 정거장이에요.
항공대 학생들이 좀 자기들끼리 놀 때는 뭐 그 주변에 행신.
행신. 아님
학교 바로 앞에는 뭐 있어요?
학교 바로 앞에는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laughs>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laughs> 없어요.
<laughs> 진짜 놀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근데 항공대가 사실 바로 옆에 이제 수색에 활주로가 있다 보니까 건물을 사 층인가 오 층 이상 못 지을 거예요, 아마.
제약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 뭐 정말 붙여주신다면 감사하지만 되- 일단 되는데 저 불러주는 대로 가야죠.
운항관리사 이런 건 딱히 관심 없어요.
저는 관제사. <laughs> 나중에 막 취업했는데 <laughs> 막 문화발로 취업했는데 막 이 영상 막 돌아다니면 어떡해.
아, 대한항공에서 이 영상을 싫어합니다.
<laughs> 어떻게 편집.
저는 그냥 저희 나라 대표 공항 하면 인천공항이니까 와, 인천공항에서 일하면 진짜 좋겠다 막 이런 생각 하고 있다가 뭐 좀 자세히 공부해보니까 이제 다른 기관들도 많이 있고 그 들어갈 때 티오라든가 이런 거를 고려해보면은 지금 막 정확히 아 여기가 목표다 이런 것보다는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채용 공고가 조금 원래 예상보다 좀 늦춰지고 이래서 그 채용 공고 나는 순서대로 내년에 좀 준비를 해볼 것 같고요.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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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운항관리사 쪽은 지금 딱히 생각 안 하고 있고 공항공사는 생각 있죠. 뭐 붙여주, 붙여만 주시면.
음. 여기 붙여만 주시면.
그러니까 좀 약간 공, 공사, 공기업, 뭐 공무계열 쪽을 희망하고 있어요.
진짜 붙여만 주시면 하루에 세 번씩 회사 방향으로 절해드립니다.
그럼 두 분 다 지금은 관제사를 그냥 목표로 하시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그래도 여기를 보고 준비한 학생들이면은 그래도 이쪽에 관심이 있다는 거니까 적성이나 막 이쪽에서 일 관련 분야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미래를 생각하면서 공부를 할 때 로컬 쪽 가면은 뭐 타워에서 일하니까 뭐 좀 트여 있는 데서 막 근무하고 이런 생각하면은 되게 좋아서 지금 뭐 공부하시는데 뭐 행복회로 돌리시면서 <laughs> 열심히 하셔야죠.
사실 항공대 처음 들어오면 처음 일 학년은 후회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생각했던 캠퍼스 라이프도 사실 다른 학교보다는 이제 많이 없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생각이 드는 거는 내가 후회를 했었던 생각이 이제 점점 아, 여기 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으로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음,
좀 미래에 대한 길도 좀 확실하고 이쪽 분야에서는 항공대가 제일 전문성도 있고 이제 이름도 있고 하니까 뭐 이쪽 분야에서 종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항공대를 최종 목표로 잡고 하는 게 맞지 않나.
음, 음.
<laughs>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아, 예, 딴 걸로 합시다. 딴 걸로 합시다. 안 돼, 안 되겠어요. 딴 걸로 합시다.
좀 약간 자신감? 원동력? 이런 것도 되는 것 같고.
아, 오빠 좀 라이트하게 가. 면접 봐. <laughs> 나 진짜 말을 못하겠네. 너무 진지해.
후배님 먼저 하시죠.
와, 여기서 선후배를 따진다고? 진짜. 아, 먼저 해.